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조비의 GripTight Pro Video GP Stand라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은 어, 스마트폰을 어, 거치해 놓고 약간 비디오 촬영하는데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삼각대인데요. 어, JOBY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어, 아래쪽에 이제 독특한 이 다리 부분이 어, 지금 딱 보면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이 제품은 어, 썬포토 정품 제품이고요. 네, 정품으로 구매해야지만 어, 온전하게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어, <clears throat> 상단 부분에 스마트폰을 고정하는 부분이 있고 아래쪽에 다리가 있는데 다리는 어, 어느 방향으로든지 구부려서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뭐 나무에 뭐 휘어 감는다든지 아니면 삼각대처럼 이런 식으로 놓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어, 구부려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상단 부분은 이 부분이 좀 특이한 부분인데 처음에 <clears throat> 이 부분 좀 살펴볼게요. 스마트폰 이 부분 고정하는 부분인데 이게 좀 좁죠. 뒤쪽으로 돌려서 보면은 어, 스마트폰을 고정하는 부분을 푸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풀면 어, 스마트폰을 가로로도 고정할 수 있고요. 세로로도 고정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돌아가고요. 그리고 늘리는 것도 가능해요. 예, 늘리는 것도 가능하고 늘려놓고 조이면은 그러니까 가로 세로도 조정하면서 늘리는 것까지 동시에 조정하고 고정시킬 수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 예. 이게 랩, 이게 볼트 하나로 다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부분이 좀 괜찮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측면에 이제 그 손잡이 부분이 있는데, 손잡이가 있는데 좀 길쭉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이용해서 어, 스마트폰 고정시켜 놓고 돌려서 사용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위에, 처음에 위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방향이 좀 이상하죠. 이 부분은 잡, 왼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돌려주면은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 있고, 조금 더 위쪽으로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수직으로 놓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그 수직 방향으로 놨을 때 제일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놓고 돌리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일단 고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돌려서 스마트폰을 고정할 거고요. 카메라를 실행시키고 아이폰 한번 고정해 보겠습니다. 고정하고 뒤쪽을 조여서 완료하면은 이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기울어져 있죠. 그럼 다리를 이쪽을 좀 구부려 주면은 이렇게 수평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 부분에 볼트를 조여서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좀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완전히 꽉 조이면은 움직이질 않습니다. 예, 그래서 살짝만, 살짝만 풀어주는 정도로만 조여주면은 약간 어느 정도 좀 뻑뻑하게 유지가 됩니다.
돌려보면은 어, 이렇게 부드럽게 좌우로 이렇게 패닝 샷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비디오 촬영할 때 옆으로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면서 동영상 촬영하는 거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비디오를 한번 돌려볼게요. 비디오로 동영상 촬영을 하고 밑에서 위로, 예를 들어 밑에서 위로 천천히 이렇게 올리면서 동영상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대각선으로 이렇게 동시에 올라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만 움직이다가 딱 고정해서 촬영하는 이런 어, 효과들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좌우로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동영상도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그 일반 삼각대에 스마트폰을 그냥 고정하는 용도로 장착하면 이걸 풀었다가 다시 조였다가 이렇게 해서 해야 돼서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이는 건 좀 힘듭니다. 손잡이를 붙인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조여지는 힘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이렇게 한 손으로도 이렇게 조작되네요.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따라오는 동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확실히 부드럽네요. 좌우로도 상당히 부드럽게 움직이고 위아래로도 상당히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모든 방향으로 동시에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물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조여놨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는 과정 중에 이게 살짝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좀 힘이 없네요. 그쵸, 보면 이렇게 조금 넘어가긴 하는데, 물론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만약에 고정된 상태로 찍어야 된다고 하면 이걸 살짝 조여서 고정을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서 좀 뻑뻑하게 일부러 해놓고 이렇게 움직여서 조정하면 되고요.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음식 같은 거 뭐 조리하는 거 설명할 때 밑에 놓고요. 만약에 왼쪽에서 오른쪽 움직인다 치면은 이런 식으로 따라가면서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 동상을 메인으로 찍는 경우도 있지만 어, 캠코더로 찍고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거는 이제 어, 서브로, 서브 카메라처럼 찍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같이 옆에서 이렇게 활용하면 무척 편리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 어, 물론 손으로 들고 찍는 경우는 없고 삼각대 고정을 보통 할 텐데 각도 조절이 좀 안 돼서 좀 불편한 게 있었는데 이거는 무척 편리할 것 같고, 그 아래 부분이 이제 일반 삼각대하고도 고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높이가 낮다면 이거를 분리해서 어, 다른 삼각대 위 상단에 고정시켜 놓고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게 고정해 보니까 예, 삼각대를 빼고 고정해 보면 이게 생각보다 꽤 넓게 넓어집니다. 넓게 벌어져서 태블릿까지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스마트폰은 웬만하면 다 고정이 가능합니다. 케이스까지 씌운 상태로. 아이폰을, 아이폰을 장착했을 때 한 요 정도, 요 정도, 아이폰 세븐 플러스 장착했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으니까요. 어, 꽤 큰 스마트폰도 아주 넉넉하게 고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스마트폰으로 고-, 동영상을 촬영하는 분들은, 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삼각대니까, 어, 참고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